전국의 약사 고수 선생님들과 헬스케어 학술 지식, 경영정보 등을 함께 나누는 약국 학술 마케팅 IT 기업 팜프렌즈에서 멤버십 회원을 모십니다. 팜프렌즈 멤버십 케이파이 패밀리 회원에게는 첫째, 약사 및 약국 직원을 위한 온·오프라인 정기 교육 혜택이 주어집니다. 특히 약국 직원의 경우 건강기능식품, 부외품 등에 대한 판매 노하우 교육으로 약국을 찾는 환자와 고객에게 건강기능식품과 부외품에 대한 올바른 정보 전달과 함께 맞춤 제품을 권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을 진행합니다. 둘째, 일반약, 건기식, 부외품 등에 대한 멤버십 할인 혜택 및 멤버십만 주문 가능한 멤버십 제품과 멤버십 이벤트가 제공됩니다. 셋째, 약국 경영에 도움이 될 약국 홍보 영상을 제작해 고객들이 약국 검색 시 약사친구들TV 유튜브 채널에서 약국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멤버십 전용 커뮤니티인 패밀리 톡방에서 멤버십 회원 간의 실시간 임상정보 전달과 상담 및 전국적인 패밀리 교류로 멤버십 간의 유대관계와 약국 경영의 시너지를 갖게 됩니다. 팜프렌즈 멤버십 케이파이 패밀리는 타 체인에 가입되어 있더라도 케이파이 회원이라면 누구나 멤버십 가입이 가능합니다. 비대면 시대에 꼭 필요한 헬스케어 전문 커뮤니티 케이파이 패밀리에 가입하셔서 발전하는 약국 경영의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